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찬양과 영광을 올립니다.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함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밤의 평안한 잠을 주심에도 감사를 드리며 건강하게 깨어 하루를 열어가게 하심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염려와 근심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던 시절을 기억하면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평안함의 소중함을 알게 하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할 때를 생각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건강함도 다시 감사하게 하시며 상처받은 마음으로 아파할 때를 돌아보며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은 이 땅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금 세상은 극심한 질병과 환경의 재앙들 속에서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난하고 힘없고 연약한 자들이 더 큰 고통을 당하고 있사오니 주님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 약하고 힘없는 자들의 친구가 되신 주님께서 저희들의 손을 잡아 일으켜 주소서. 고통 속에 몸부림치는 백성들을 돌아보아 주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라 말씀하신 주님, 먼저 저희들이 눈물로 회개하며 더러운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소서. 이 고통이 주님께 돌아가는 계기가 되게 하소서. 오직 소망을 주님께 두며 회복하고 일어서게 하소서. 그러나 주님, 이 고난의 시대에 치유와 회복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교회가 여러 가지 구실로 압박을 당하고 예배와 성도들의 모임이 훼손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희들에게 더욱 굳센 믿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셔서 성도들이 위축되지 않고 주님만 의지하며 이 모든 어려움들을 잘 극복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머리가 되신 온 교회가 모든 압력을 물리치고 복음의 사명을 더 힘있게 감당하게 하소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힘있게 퍼져나갈 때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어질 것을 믿습니다. 고통 중에 있는 백성들에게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큰 사랑이 임하며 치유와 회복의 은혜도 더해질 것을 믿습니다. 저 역시도 주변을 돌아보며 복음의 사명에 힘쓰고 연약한 자들의 치유와 회복을 돕는 자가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깨우시며 기도로 일으키시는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